학생과 선생님이 같이 웃고 함께 만들어가는 미래. 공감을 넘어 감동 주고 교육가족 모두가 행복한 배움터. 충남교육이 만들어가겠습니다.
야, 어디로 뛰어?
아우, 그래.
아, 오늘 게임 어렵겠는데.
감독님, 이거 이러다 우리 지는 거 아니에요?
아, 오늘 게임 중요한 게임인데.
감독님, 투수 바꾸죠?
투수를 바꾸자고?
예.
대기 투수 없잖아.
등록 안 된 선수 투수 있거든요.
아, 미등록 선수요? 아, 그럼 우리 안 되는데. 그럼 부정인데. 그럼 우리 교육청팀 무슨 망신이에요, 이게. 그러다 승수까지 날라가면 감독이 책임지실 거예요, 이거?
오늘 지면 플레이오프도 못 나가요.
그 사람 어디 있냐?
저기요.
어디?
저기요.
나 저 상대팀에서 모를까?
몰라요.
왜 몰라?
모를 거예요.
아이, 감독님. 왜 몰라요? 그거 딱 던지는 거 보면 알지. 아이, 지더라도 그냥 정정당당하게 하는 게 낫지. 뭐, 우리 팀 그래서 이겨서 뭐 합니까? 꼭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겨야 해요?
아닙니다. 승부는 우선 이겨야 합니다.
아, 답답하다.
빨리빨리 좀 와.
안 되겠다. 이번 수비에 투수 바꿔보자.
예? 감독님.
오케이.
감독님, 저기 상대팀 감독이 심판한테 지금 뭐라고 하던데요?
감독님, 상대팀에서 필이 들어가지고 경기 끝난 다음에 저 선수 신분 요청합니다.
자, 심판! 심판! 아! 미치겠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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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우, 꿈을 꾼 거야? 하, 다행이군. 아우. <laughs> 부정선수? 내일은 부정선수 없이 라인아웃 한번 짜보자. 좋아.
배를 떠나 즐기면 되고 응원하는 재미 2배 3배 되고
상징과 점점 늘어나면
홈런 승부하면 되고
감독이라는 거 혼란스러우면 하늘 한번 보면 되고. 가자.
정정당당하면 되고.